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지난 4일 기준 교육부는 전교생 60명 이하인 초.중학교 등교 수업을 고3 등교일인 13일에 맞춰 도교육청이 자율 결정하도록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5월 초 코로나19 확진자가 대거 발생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높은 상황인데요. 전남도의회 우승희, 이혁제 교육위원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코로나19의 여파로 등교 개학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현재 학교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적 거리두기, 생활 방역으로 전환함으로써 사회 전반에서 이제 정상화를 향한 준비를 착오없이 하고 있습니다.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도 그동안 이제 개학 연기, 그 다음에 온라인 개학을 해왔었는데 지금 학교에서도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어느 정도 안정적인 그런 학사 일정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학교에서도 매일매일 그 코로나 관련해서 상황실에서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수십 일째 지금 우리 학생들 관련해서는 코로나19의 확진자는 아예 한 명도 없는 상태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전남교육청 같은 경우는 이제 철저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학교 선생님들도 그동안 이제 온라인 수업 하시느라고 상당히 고생 많이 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하고 계시지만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이제 오프닝 멘트에서도 말씀했지만 그 서울 이태원 클럽에서 다수의 이제 확진자가 발생이 되고 있고, 또 이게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렇게 분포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다시 또 학부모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불안감이 높습니다. 지금 청와대 게시판에 그 민원 있지 않습니까? 학부모들께서 등교를 좀 미뤄달라는 그런 숫자가 무려 15만 명이 넘는다고 그래요, 지금 현재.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또 교육당국에서 고민을 할 것 같고, 또 우리 전남교육청에서도 단독적으로 결정할 뿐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정부의 어떤 방향을 지켜봐야 되는데요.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 전남교육청에서는 등교 준비에 지금 여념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현재 등교 준비에 여념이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지난 4월부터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현재 잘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4월 9일부터 고3, 중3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온라인 개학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한 달 정도 지금 진행이 됐는데요. 보통 아이들이 아침에 등교한 시간보다 살짝 늦게 아마 일어나서 단체 카톡방에 출석을 하고, 이제 과목별로 선생님들의 그 온라인 내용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과목별로 보통 보면 EBS 온라인 클래스라든가 또 그 구글 클래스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올려놓은 그 교과목별로 그 과목 내용을 학습을 하고요. 또 어떤 경우는 이제 선생님이 직접 쌍방향으로 이렇게 교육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교사들께서 직접 또 제작하시는 영상을 가지고서 학습을 하고요. 잠깐 한 20분 정도 학습을 하고 나서 아이들이 이제 과제물이 있으면은 과제를 하고 또 다른 어떤 그 형태의 실습을 해야 될 게 있으면은 집안 내에서 진행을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사진을 찍어서 카톡방에 올리거나 또 이메일을 보내거나 또는 이제 글을 써서 어떻게 어떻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런 방식으로 지금 이제 온라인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제가 한 초등학교를 이제 갔었었는데 거기서는 막 처음 시작했던 때여가지고 그 시스템이 이제 원활하지 못했었어요. 그러나 점점 이게 다 그 제자리를 잡았었고, 아이들이 단순하게 하나의 그 태블릿 PC라든가 이것만 가지고 안 돼요. 왜냐하면은 뭐가 잘 안 되면 선생님께 전화를 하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PC 한 대, 휴대폰 한 대가 필요할 정도로 이렇게 이제 온라인 강의가 지금 진행이 됐는데, 그래도 이제 한 달이 되면서 선생님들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또 아이들도 이제 물론 여러 과목별 선생님의 특징에 따라서 방식이 다 달라요. 그래서 약간 혼란스럽긴 했는데 많이 안착화됐습니다.
네, 순조롭던 온라인 수업의 진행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하지만 사상 첫 온라인 수업인 만큼 문제점들도 많이 발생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점들이 발생했었습니까?
네, 물론 이제 사상 초유의 사태였기 때문에 초기에는 다소 문제점이 발생했었습니다. 특히 이제 각 가정에 스마트 기기를 다 보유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 전남교육청 같은 경우는 여분의 어떤 스마트 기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없는 학생들은 전원 다 교육청에서 대여함으로써 이런 문제점을 해결했고, 또 그렇지만 이제 집에 혼자, 특히 저학년 같은 경우에 혼자서 과연 원격 수업을 할 수 있겠는가, 또 가정 형편이 어려운 돌봄이 없는 그런 학생들은 힘들겠다 했지만, 또 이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는 정말 가정에서 힘들면 학교에 나와서 특별 교실에서 선생님들의 지도하에 원격 수업을 할 수 있게끔 또 이렇게 대처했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이제 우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특히 스마트 기기에 적응하지 못했던 일부 선생님들께서는 솔직히 힘드시죠. 그 강의 콘텐츠를 제작하거나 또 올리거나 또 관리하는 게 쉽지 않았지만 이제 한 달 정도 지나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들도 다소 해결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로 정말 원격 수업이 안정적으로 되다 보니까 이러다가 정말 학교가 필요 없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말도 나올 정도로 지금 이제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전남교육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설사 이 사태가 끝나더라도 현재 60곳의 학교를 원격 수업 선도 학교로 지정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원격 수업 선도 학교를 이제 blended 수업 형식으로, 그러니까 온라인 수업과 오프라인 수업을 병행해서 앞으로 이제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이제는 단순한 코로나19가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교육 방향이 온라인 수업에 좀 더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노력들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 미래형 수업이 좀 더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앞당겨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 물론 그게 다 좋게만 볼 수는 없죠. 일단 학교가 공부만 하는 곳이 아니라 아이들의 인성이나 특히 지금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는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아야 되는데 그게 전혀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좀 적절하게 온라인 수업과 오프라인 수업을 앞으로 병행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동안에 있었던 작은 문제점들은 지금은 다 해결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스마트 기기와 관련한 문제 또 앞서 나아갈 미래형 교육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가운데서 이 온라인 수업을 시행하면서 맞벌이 부부에 대한 문제점들이 참 많았습니다. 이 돌봄 문제 관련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렇죠. 이제 학교의 기능이 과거에는 학교는 그냥 공부 가르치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학교의 기능이 이제는 학습 기능 플러스 아이들의 돌봄 기능까지 갖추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또 급식 문제까지 다 학교에서 해결하는 형태. 그러니까 학교가 굉장히 복잡해졌고 학교의 인적 구성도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특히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학습도 학습이지만 지금 우리 저학년 같은 경우에 돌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제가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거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제 전남교육청뿐만 아니라 모든 교육청들에서는 정말로 돌봄이 필요한 학생들은 학교에 보내달라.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부터 우리 전남교육청 산하에서도 약 5,000명 이상의 학생들이 학교를 나갔습니다. 나가서 이렇게 돌봄 교실에서 선생님 지도하에 이제 지냈었는데, 문제는 불안하잖아요, 학부모들이. 그러니까 학교에서 돌봄 교실을 운영한다고 하더라도 학부모들은 그걸 이제 불안하기 때문에 못 보내고, 이제 그렇다면 집에 있어야 되는데 맞벌이 부부들은 또 회사에 나가야 되고, 그래서 이제 가장 힘드신 분들이 이제 할머니들, 예? 주변에 있는 하루는 여기 사촌 언니네, 또 하루는 또 오빠네, 이렇게 맡기는 맞벌이 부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는 그분들이 한계에 다다랐다. 그래서 그분들은 빨리 계약을 했으면 많이 원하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학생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고, 또 돌봄을 원하는 학생들은 학교에 받아주긴 하는데 또 문제점이 뭐냐면 이제 학부모들 마음에서는 이제 돌봄을 해서 학교에 이제 갔는데 그냥 아이들이 그 돌봄 교실에 그냥 있는 것만이 아니라 무엇인가 또 그 안에서 자체적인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해줬으면 참 좋겠다, 이런 부탁을 많이 해요. 그런데 그게 참 말은 쉬운데 그 프로그램 운영하려면 또 그 프로그램 운영하는 선생님들이 또 와야 되고, 그렇다 보면은 이제 일종의 수업 형태가 또 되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점들이 지금 발생해서 아무튼 빨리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돼서 학교가 정상화 돼야지만 이 돌봄 문제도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온라인 수업에 따른 돌봄 문제까지 짚어봤는데요. 최근에는 이 코로나19 확산세가 점점 감소세로 접어들면서 지난 4일 교육부에서는 13일부터 고3 학생 등교, 또 60명 이하의 초중학교 등교 수업을 도교육청의 자율에 맡겨서 이렇게 결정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하지만 최근에 이태원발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다시 등교에 대한 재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어떤 상황입니까?
아직까지 교육부에서는 이제 공식적으로 연장하겠다는 발표는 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신중하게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워낙 학부모들께서 이게 조심스럽고 또 이게 지금 전국적으로 확산될 여지가 많기 때문에 연기를 다시 해야 된다는 검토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내일 중에 그런 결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부에서는 일단은 현재까지 13일부터 고3 그리고 60명 이하의 학교에 대해서는 등교 개학을 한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주일 후에는 이제 고2 그리고 초등학교는 이제 저학년부터 돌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학년부터 그리고 중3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주에는 이제 고1, 중2 또 이제 초 3, 4학년 이렇게 해서 마지막 주 6월 1일에는 중학교 1학년과 초등학교 5학년, 6학년이 등교해서 전체적으로 등교할 수 있게 이렇게 현재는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60명 이하의 학교에 대해서는 특별한 이야기가 없었는데 교육부 발표가 며칠 전에 조금 늦었거든요. 이 논의 때문에 좀 늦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특히 이제 전남을 비롯해서 몇 개 지역에서 60명 이하의 학교, 대부분 이제 전남이 한 43% 정도가 작은 학교거든요. 이 학교들은 돌봄 기간 동안에 이 70% 이상의 학생들이 실제로 학교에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선생님은 학교 교실에서 혼자 온라인 강의를 하고 아이들은 도서관에 모여서 그 강의를 듣는 형태. 오히려 교실에 배치가 되면 사회적 거리가 훨씬 더 유지가 되는데 도서관에서 많이 밀집되어 가지고 이런 상태가 있어서 학교 현장에서는 차라리 그냥 우리는 등교 개학을 해달라라고 이야기 요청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러나 도교육청도 마찬가지고 교육부에서 이걸 일괄적으로 원칙적으로 다 해져 있는 상태를 한쪽이 풀게 되면 문제가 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그대로 돌봄을 간다. 그러나 이제 현장에서는 유동성 있게 아이들을 좀 할 수 있도록 이번에 이제 이걸 푸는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코로나19가 아직 종식되지 않은 상황에서 진행되게 될 등교 개학이라서 철저한 방역 태세가 중요해 보이는데요. 정부를 비롯한 전남에서는 확산 방지를 위해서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까?
네, 정부와 이제 지자체에서는 지금 가장 큰 것은 이태원 클럽의 문제를 어떻게 확산을 덜 시킬 것이냐인데, 확산 덜 시킨 것보다 먼저는 거기 다녀오셨던 분들 빨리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어젯밤 뉴스로는 다 확인됐다라고 이야기는 합니다만은 워낙 이게 이제 비밀스럽게 이렇게 진행되는 거여서 빨리 확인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는 기본적으로 접촉을 안 하게, 그리고 밀집도를 낮추게 이렇게 형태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개인 위생 교육도 철저하게 하는 겁니다. 학교가 됐든 병원이 됐든 발생을 하면 그 지역 자체가 통제가 되고 또 지역의 전체 문제로 번지기 때문에 이 학교 내에서 그 교육을 철저히 하고 또 확진자가 발생이 될 경우에 거기에 따른 대처를 좀 하도록 지금 되어 있는데요. 일단 아이가 집에서 출발할 때 가능하다면은 온도 발열 체크를 하고 또 등교할 때 한 곳을 통해서 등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등교할 때 또 발열 체크를 하게 되고요. 이때 만약에 이제 발열이 있다라고 하면 바로 이제 보건실로 옮겨서 이게 코로나와 관련돼 있냐 없냐를 확인을 합니다. 근데 코로나가 확인이 안 되더라도 이 학생은 일단은 하교 조치를 하고요. 좀 의심이 된다 그러면 바로 선별진료소나 보건소로 옮겨가서 이제 지자체와 함께 이제 대책을 세우는 거고요. 이제 거기서 끝나면 이제 아이들은 평소에 수업하는 과정에서 아침에 한번 발열 체크가 됐기 때문에 점심 이후에 오후 수업 들어가기 전에 이제 발열 체크를 다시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대학교들도 대면 강의가 조금씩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입니까?
네, 이제 일부 대학교에서는 아예 이제 1학기 전 수업을 원격 수업을 하겠다고 이미 발표한 대학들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국립대를 중심으로 전남대학교, 목포대학교, 순천대학교 정도가 지금 1학기는 원격 수업을 하겠다. 그리고 이제 일부 실험 실습이 필요한 학과의 수업은 이제 6월 이후에 이렇게 일정을 잡아서 대면 수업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아요, 대학교에서는. 그런데 이제 그 실험 실습이 주 내용인 대학들은 주로 이제 전문대 같은 경우는 거의 실습형 학교이지 않습니까? 기능 중심의. 이런 학교들은 어떻게 실험 실습을 원격 수업으로 대체할 수가 없잖아요. 물론 이론 수업은 이제 원격 수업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런 대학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대면 수업을 곧 할 것 같아요. 지금 5월 6일부터 이제 생활적 거리두기로 됐기 때문에 그 대학교에서는 특히 우리 지역에 있는 대학 광주보건대라든지 조선이공대, 뭐 순천제일대, 청암대, 그다음에 우리 목포에 있는 목포과학대는 이미 대면 수업을 하고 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그 실험 실습 위주의 학과는 대면 수업, 이론 중심은 이제 원격 수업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이제 우리 지역 학생들 같은 경우 특히 대학교 신입생, 새내기들은 정말로 고등학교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멋진 대학생을 기대했는데 아직까지 대부분 이제 가정에 있어요. 하지만 우리 이제 보통 초중고 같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가 가깝기 때문에 집에 있기 때문에 문제점이 없는데, 이런 대학교 학생 같은 경우는 지금 대면 수업을 하게 된다면 지금 1학기가 거의 한 달 정도 남았거든요. 남았는데 이제 서울이나 경기도, 광주에 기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대학들은 이제 기숙사는 완전 폐쇄했기 때문에 또 이 한 달 정도를 수업하기 위해서 또 방을 얻어야 되느냐, 또 이런 문제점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대학 학교 학생들이 더 복잡한 정말 역학관계에 있어가지고 이게 정말 그 대학 현장도 지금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 또 일부 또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은 또 본인들의 어떤 당연한 권리일 수도 있는데 수업을 정상적으로 못했기 때문에 등록금을 또 환불해달라 이런 요구도 있습니다.
네, 등록금 문제까지 아직은 혼란스러운 대학가 상황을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겠습니다마는 이 등교 개학 시행 후에 코로나19 확진자가 학생들 사이에서 발생한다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네, 발생 안 돼야 되는 게 맞고요. 예, 학교를 가장 늦게 지금 여는 이유는 학교가 발생하게 되면 지역사회로 확산되는데 가장 큰 위험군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들이 발열이 있거나 했을 때는 바로 일단 격리를 하고, 코로나19와 관련되어 있으면은 보건소로, 그렇지 않으면은 일단 하교 조치를 하고요. 만약에 이제 거기에서 어떤 다른 또 형태가 나타나게 되면 이제 출석을 하지 않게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반별로 또는 학년별로 또는 학교 단위로 출석을 중지할 수 있도록 또는 등교 중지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이제 코로나와 관련돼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모두 다 출석으로 인정하도록 그렇게 했고, 시설이 이제 제한됐을 경우 또는 반별로 못 나왔을 경우에는 바로 이제 원격 수업으로 전환돼서 아이들이 수업은 계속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집에서 혹시 이제 증상이 나타났을 경우에는 바로 이제 지역사회와 함께해서 격리 조치가 되되, 이거를 이제 증명을 학교에 보내서 그럴 경우에는 이제 아이들이 출석을 인정이 되는 걸로 그렇게 됐습니다. 또 학부모들께서 이제 학교가 좀 위험스럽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는 좀 안 보내시는 분도 계셔요. 이런 경우에도 일정 정도의 그 증명을 통해서 기타 결석 형태로 일단 해주기로는 했습니다.
5월 5일을 끝으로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됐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가 완전히 종식된 것은 아닌 만큼 이런 상황에서 학생 및 학부모, 교사 그리고 관련 업계 종사자들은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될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우리 학생들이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정말 나 혼자쯤이야 하는 생각은 버려야 됩니다. 이번에 이태원 클럽 사건도 보다시피 정말 우리 그 젊은 층들이 더 학생들이 더 나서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이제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 갔을 때 가장 우려되는 게 정말 아이들은 오랜만에 친구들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단 교실 현장은 옛날에 짝꿍이 있었지만 아마 짝꿍이 없어질 겁니다. 칸을 띄어놨기 때문에. 그 다음에 특히 이제 급식 시간이 아이들에게 가장 즐거운 시간이었는데 급식 시간에 마스크를 벗고 막 잡담을 하면서 과거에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도 지금 중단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떻게 선생님이 일일이 아이를 쫓아다니면서 개개인별로 다 지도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교실 현장에서 급식 장소에서 정말로 방역 수칙을 잘 지켜줘야 어렵게 등교하더라도 어렵게 등교한 게 한순간에 다시 또 중단이 될 수 있다는 이런 것을 모두가 인식해야 될 것 같고요. 또 부모님들은 모든 걸 학교에만 맡기지 말고 개인 위생은 부모님들이 철저히 하고 마스크도 학교에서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우리의 가정에서 구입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개인 위생은 우리 집에서 지킨다는 그런 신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선생님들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하지만 막 등교를 하게 되면 더 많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일이 학생들 발열 체크해야 되고 또 주의를 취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 힘드시더라도 좀 더 힘내시고 우리 아이들 건강을 위해서 많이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학생과 학부모, 교사들에 대한 당부 말씀을 끝으로 오늘 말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 사태가 끝나지 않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개인 행동 수칙을 잘 지켜 코로나19 확산 방지 노력에 도민 모두가 참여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